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박수 참 고맙습니다. 네. 어디 일주일 동안 또 잘 계셨죠? 네. 지난 시간에 어려운 거 했는데 아이들 도와주셨어요? 네. 아, 이게 우리나라 엄마들의 실정이죠? 네. 자, 오늘은 연립방정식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근데 사회가 처음에는 단순했었는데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뭡니까? 자꾸 복잡해져요. 그러죠? 네. 생각도 단순하게 했는데 자꾸만 복잡해져요. 또 어떤 식도 어떤 상황도 전에는 한두 개만 알아보면 되는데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자꾸 이것저것 다 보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전에 배웠던 일 차 방정식을 하나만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개 또는 세 개, 그래서 두 연립, 두 일 차 방정식을 연립해서 생각하는 연립방정식을 공부할 거예요. 마치 과거에는 우리가 단독주택에서 살았는데 이제는 여러 채가 함께 사는 연립주택과 똑같은 거예요. 아셨죠? 네. 자, 그래서 지금 연립방정식 공부하는데 두 가지 상황을 한번 생각할 거예요. 자, 첫째 상황은 뭐냐면은 제 호주머니 속에 동전이 좀 있어요. 오십 원짜리하고 백 원짜리가 있거든요. 근데 봤더니 여섯 개예요. 몇 개라고요? 여섯 개요. 근데 그것이 얼마일까? 사백 원이에요. 오십 원짜리, 백 원짜리 합해서 여섯 개. 근데 돈은 사백 원이에요. 제가 오십 원짜리 몇 개 가지고 있나요? 백 원짜리 몇 개 가지고 있나요? 머리로 암산이 됐어요? 네. 하여튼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식 한번 써볼 거예요. 자, 먼저 오십 원짜리를 X라고 하고 백 원짜리를 Y라고 한다면 동전의 개수에서 X 플러스 Y는 여섯 개다. 돈에서 오십 원짜리 X개, 백 원짜리 Y개 합해서 사백 원이다. 그러니까 동전 오십 원짜리 개수와 백 원짜리 개수는 여기에서도 또 여기에서도 만족해야 돼요. 이와 같은 일 차 방정식 두 개 합쳐서 연립방정식이다. 그런 얘기죠. 자, 엄마들 농구 좋아하실지 모르는데 농구가 게임에서 이 점짜리를 X개, 삼 점짜리를 Y개라고 할 거예요. 그런데 다 집어넣은 것이 몇 개냐면은 일곱 개일 거예요. 개수를. 근데 점수는 봤더니 십칠 점이에요. 그렇다면은 이 점짜리는 몇 번 슈팅 넣고 삼 점짜리는 몇 번 넣었을까요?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Y 모두 개수가 뭐 일곱 개라고 하자. 이 점짜리는 이엑스고 삼 점짜리는 삼와이. 합쳐서 십칠 점이라고 하자. 그러면 우리는 두 방정식에서 함께 생각하는 연립 일 차 방정식을 생각하는 거죠. 여기에서 X는 과연 얼마일까? Y는 얼마일까? 이런 걸 알아보는 것. 이런 것을 조금 이제 확대하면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십 원짜리, 오십 원짜리, 백 원짜리를 가지고도 생각할 수도 있고, 사과 하나에 사백 원, 배 하나에 칠백 원, 귤 하나에 이백 원짜리들 열다섯 개를 사고 사백 원을 주고, 아, 사천 원을 주고 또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은 연립방정식이 하나, 둘, 세 개가 모여서 또 연립방정식이 돼요. 아셨죠? 네. 근데 중학교에서는 방정식 두 개가 모여서 연립방정식이 돼요. 아셨죠? 네. 자, 오늘 이걸 주로 공부할 텐데 지금까지 한 것을 한번 정리하고 공부할 거예요.
여기서 잠깐 연립방정식에 대해 알아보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두 개를 한 쌍으로 묶어놓은 것을 말합니다. 연립방정식과 연립 일 차 방정식이 다르다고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는데 같은 의미입니다.
그리고 연립방정식의 해란 두 방정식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미지수 값의 쌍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x 플러스 y는 십이라는 일식과 오엑스 마이너스 사와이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이식이 있을 때 x값 오와 y값 칠은 두 식을 모두 만족시키기 때문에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됩니다.
어, 네, 연립방정식 좀 이해되셨죠? 네. 아마 연립방정식이 이런 거다 하는 어떤 상황은 아마 이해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연립방정식의 해를 어떻게 구할까? 그래서 상황 두 번째 것으로 생각을 해볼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농구가 있었는데 이 점짜리 성공한 개수를 X, 삼 점짜리 성공한 개수를 Y. 그러면 개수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X 플러스 Y, 이 점짜리, 삼 점짜리 개수가 합쳐서 일곱 개. 점수로 보면은 이 점짜리니까 이 엑스, 삼 점짜리니까 삼 와이. 그래서 십칠 점. 요 두 상황. 그래서 윗식을 기역 그렇게 하고 아래식을 니은 그럴 거예요. 자, 엑스, 와이를 구하는 것이 지금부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맨 처음에 개념이라는 측면에서 생각할 거예요. 연립방정식의 개념은 뭐냐면은 일 차 방정식 푸는 것처럼 어떤 수를 넣으면은 답이 될까 생각하는 거죠. 자, 첫 번째 엑스, 와이 합해서 칠이니까 X는 일이라고 보고 Y는 육이라고 볼 거예요. 그러면 기역은 맞는데 니은에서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삼 곱하기 육은 십칠일까요? 십칠이? 아니네. 네. 이런 식으로 쭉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합쳐서 칠이 되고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가 십칠이 되는 경우 어떤 게 있을까? 만 여러 개 찾다가 X는 사라고 한번 해볼까? Y는 삼이라고 한번 해볼까?
그러면 이 곱하기 사 더하기 삼 곱하기 삼 맞나요? 이, 사, 팔, 삼, 삼, 구. 오, 됐다. 엄마 찾아 삼만리처럼 여리 갔다 저리 갔다 여리 갔다 저리 갔다 엄마 아빠 찾았다 그런 거죠. 이게 개념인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이렇게 하려면 쉽다, 어렵다? 어렵다. 개념은 모든 것에 다 적용이 돼요. 그래서 좋은 점이 있어요. 근데 실제 계산할 때는 좀 귀찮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쉽고 간편하고 편리하고 빠른 방법이 있을까? 두 번째로 한번 생각해 보는 거, 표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위에서 기역식에서 X, Y 더해서 칠이 되니까 일이면 육이다. 또 이면 오다. 삼이면 사다. 사면 삼이다. 오면 이다. 육이면 일이다. 이렇게. 또 아래식에서 니은에서도 또 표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X, Y. X가 일이다 그러면은 Y는 얼마일까요? 오, 이, 삼, 오, 십오, 십칠. 이다 그러면은 사. 사니까 여기가 십삼이 되는데 없구나. 삼이다 그러면 육, 십일이 되는데 없구나. X가 사다 그러면 팔, 삼. X가 오다 그러면 얼마일까요? 십. 이가 되는데 없구나. 육이다 그러면 십이, 오야 된대 없구나. 어? 그러면은 윗표에도 해당이 되고 아랫표에도 해당되는 게 뭡니까? 사와 삼이다. 그래서 X는 사, Y는 삼이다. 표를 이용할 수도 있어요. 또 뭐가 있냐면은 순서쌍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순서쌍. 예. 순서쌍. 예. 여기는 아까 표였습니다. X로 보면은 기역에서, 자, 이게 기역이었고 니은이었으니까 기역에서 일, 육, 이, 오 쭉 해가지고 아마 사, 삼도 있겠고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니은에서 순서상 뭡니까? 일, 오 쭉 하다가 사, 삼. 네, 이렇게.
순서쌍을 만들보면은 공통으로 있는 건 뭡니까? 사와 삼이구나. 하하. 그래서 사와 삼이 해구나. 또 뭐가 있을까요? 이제 그래프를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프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제가 미리 만들었거든요. 자, 기역에 해당되는 어떤 그래프, 니은에 해당되는 그래프. 여기서 보면은 x가 사일 때 y가 삼이에요. 사실은 x, y 값을 구하기 위하여, 구하기 위하여 그래프를 그린다는 것도 쉬운 것은 아니죠. 네. 어떠면은 그래프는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는 건 좋지만은 해를 구하기 위하여, 답을 구하기 위하여 그래프를 그린다? 이건 여간 귀찮은 게 아니에요. 이런 방법이 있다는 것을 소개하는 거지. 그렇다면은 또 좋은 방법은 없을까요? 자, 어떤 방법이 없을까요? 야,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네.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기역식, 니은식. 어떻게 하면은 엑스, 와이를 구할까? 나는 그래서 기역식에다가 삼을 곱해 볼 거예요. 기역식에다 삼을 곱하면 어떤 일이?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이십일 그래요. 니은식은 그대로 쓸 거예요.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십칠 그래요. 그러면 요 기역 다시 이거 니은 그러면은 여기서 빼볼 거예요. 빼보는 거예요. 우식에서 아래식을 빼는 거예요. 그러면 삼 와이가 없어지고 삼 엑스에서 이 엑스를 빼면 x가 남고 이십일에서 십칠을 빼면 사가 남는 거예요. 옳거니 x가 사가 나왔다? x가 사가 나왔다 그러면 기역식에서 x 플러스 y는 칠이니까 x가 사다 그러면 y가 얼마일까요? 삼. 그래서 기역식에서 y는 삼이 나오는 거죠. 요 방법은 더하거나 빼는 방법이다. 그래서 우리가 가감법 그래요. 가감법. 예. 자, 우리 지금 맨 처음에 개념대로 해봤죠? 표를 만들어서 해보았죠? 또 순서쌍을 만들어 보았죠? 그래프도 그려보았죠? 지금 뭐 했어요? 가감법 다섯 번째 한 거예요. 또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 더 생각할 수가 있어요.
기역식에서 x 플러스 y는 칠이니까 기역식에서 어떤 것을 생각하느냐면은 y는 칠 마이너스 x라고 쓸 수 있어요. 그렇죠? x 플러스 y는 칠이니까 x가 오른쪽으로 이항시키면은 y는 칠 마이너스 x. 칠 마이너스 x를 y는 칠 마이너스 x라는 것을 니은식에다 대입할 거예요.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삼 y 자리에다가 y 자리에다가 칠 마이너스 x를 대입한다 그래요. 그러면 이것이 십칠입니다. 대입한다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대입법 그럴 거예요. 대입법. 아까 위에는 가감법 그랬습니다. 자, 대입해서 정리하면은 이 엑스 플러스 삼십칠에 이십일 마이너스 삼 엑스 이퀄 십칠 그래요. 그러면 삼 엑스에서, 이 엑스에서 삼 엑스를 빼면은 마이너스 x 이퀄 이십일이 오른쪽으로 이사 오면은 이항 오면은 마이너스 사. 그래서 x는 뭡니까? x는 사가 나오는 거죠. x가 사가 나오면은 아까 가감법 했던 것처럼 x를 사 대입하면은 y는 삼이 나와요. 물론 여기서 x가 사라는 것을 기역식에다 대입할 수도 있고 니은식에다도 대입할 수가 있어요. x에다 사를 대입하면 여기가 얼마입니까? 팔인 거죠. 그럼 여기가 구가 돼야 되니까 y가 얼마입니까? 삼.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은 어렵게 어렵게 푸는 아이가 능력자일까요? 아니면은 쉽고 간편하고 편리하고 빨리 푸는 아이가 능력자일까요? 쉽고 간편하고 편리하고 빨리 푸는 아이가 능력자다 그런 거죠. 그래서 오늘 또 항시 제가 중요한 얘기 또 합니다. 모든 경우를 왜 하여야 합니까? 왜 배워야 합니까? 그걸 아이가 모두 이해됐을 때는 이 상황에서는 이 방법이 최고다. 이 상황에서는 이 방법이 최고다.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배웠던 것들을 이용해서 어떤 상황을 만났을 때 가장 신속하고 정확하고 편리하고 빨리 할 수 있는 그 아이디어를 찾아내는 것. 우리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이 논리성과 창의성이 길러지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봅니다.
우리 어떤 상황이었다고요? 농구 점수를 획득하는데 어떨 때는 이 점, 또 멀리서 던지면 삼 점을 받기도 해요. 이 점짜리 X개, 삼 점짜리 Y개 점수를 얻었다고 하는데 공 던진 횟수는 일곱이고 점수는 십칠이다 그러는 거죠. 근데 사실 이런 상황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느 농구 시합에서 야, 글쎄 일곱 번 던졌는데 십칠 점을 받았는데 그렇다면 이 점짜리를 몇 번 던졌을까? 그거 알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실제 상황에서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이들에게 무엇을 기르려고 더 많은 복잡한 상황을 생각해서 가상적으로 이런 상황을 만든 겁니다. 아셨죠? 네. 그래서 아까 상황 일에서는 동전 오십 원짜리, 백 원짜리 가지고 했고 여기에서는 농구 가지고 했어요. 그렇다면 중학교 아이들 입장에서는 동전이 그래도 더 관심 있을까요? 농구 게임이 더 관심 있을까요? 네. 그래서 아이들이 느낄 수 있는 상황을 이렇게 선정한 겁니다. 아셨죠? 네. 자, 그렇다면은 엑스, 와이를 어떻게 구할 건가? 개념은 뭐라고요? 엄마 찾아 냈니? 삼만리. 이게 답일까? 저게 답일까? 이게 답일까? 저게 답일까? 언제나 방정식이란 말이 나오면은 이 차 방정식 됐건 삼 차 방정식 됐건 연립 방정식 됐건 또는 부등 방정식이 됐건 반드시 맨 처음에는 뭐다? 엄마 찾아 삼만리. 엄마 찾아 삼만리는 어느 경우든지 모두 해당이 돼요. 그래서 개념만 똑똑하면은 조금 귀찮고 시간이 걸린다 하더라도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상황에 따라서 연립방정식일 때는 어느 것이 더 편리할까, 어느 것이 쉬울까 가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맨 처음에 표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표도 좀 지루할 겁니다. 제가 얘를 좀 그래도 간다는 걸 들었기 때문에 표가 간다는 거지. 순서상, 응? 순서대로. 그 다음에 뭡니까? 그래프. 그 다음에 가감법. 그 다음에 대입법. 자, 개념은 놔두고 표, 순서상, 그래프, 가감법, 대입법 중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건 뭘까요?
힘들고 시간 걸리고 귀찮고 뭐는 거? 그래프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그래프는 저렇게도 구할 수 있다라는 정도지 그렇게 구하는 것은 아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그래프 다음에 힘든 게 뭘까요? 표. 그 다음에 힘든 건 순서쌍. 그렇다면은 가감법과 대입법 어느 게 더 좋을까요? 대입법? 자, 대입법이 좋다는 분, 가감법이 좋다는 분. 여기서는 가감법도 좋고 대입법도 좋은 거죠. 자, 그러면은 제가 몇 가지 문제를 드릴 텐데, 아, 저 경우는 가감법이 좋겠다. 저 경우는 대입법이 좋겠다. 아셨죠? 네. 자, 아주 쉬운 문제 낼 거예요. 이엑스 마이너스 오와이 육, 삼 엑스 플러스 오와이 십. x와 y를 없애기 위해서는 가감법은 더하거나 빼기거든요. 이 경우는 가감법일까 대입법일까? 에? 크게. 가감법. 야, 대단하시네요. 음. 왜냐? 마이너스 오와이 플러스 y를 합쳐버리면 어떻게 돼요? 영이 되거든요. 그래서 합치면은 오엑스는 십육. 그래서 x는 오분의 십육. 그래서 y를 구하는 겁니다. 근데 어떤 경우에 따라서 아, 여기는 대입법이 좋구나, 가감법이 좋구나 그러는 거죠. 자, 또 하나 문제입니다. 또 하나 문제. 예. X 플러스 이와이는 육, 칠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는 십삼. 대입법이 좋아 보입니까? 가감법이 좋아 보입니까? 대입법은 y는 뭐라고 이렇게 끄집어내거나 x는 뭐라고 끄집어내면 좋거든요. 여기서 x 끄집어낼 수 있나요? 위에서 뭡니까? x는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육 마이너스 이와이. 그래서 x 자리에다가 칠, x 자리에다가 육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팔 와이는 십삼. 그래서 이 문제는 대입법이 더 좋은 거예요. 아시죠?
대입법 또는 가감법 하나만 한다든지 또는 그런 것도 알지도 못하면서 문제 푸는 데만 관심 있다 그러면은 아이들이 수학을 포기하는 그게 지름길입니다. 아시죠? 네. 아이들에게 대입법과 가감법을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주 중요한 얘기. 아이들에게 반드시 고통을 주어야 합니다. 이 문제를 가감법으로도 해보고 대입법으로도 해보게 하는 겁니다. 또 다른 문제를 대입법, 가감법으로 해보게 하는 겁니다. 아이들 속에서는 답을 구했으면 됐지 무엇 때문에 두 가지로 합니까? 불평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나와요. 그런다 해서 그거 봐주면 안 돼요. 아이들에게 뭐가 따르지 않으면은, 예, 고통이 따르지 않으면은 아니 됩니다. 오늘날 우리나라 수학교육 청소년 문제는 공부하면서 고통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럽니다. 고통은 그걸로서 고통스럽습니까? 고통 너머에 축복이 보입니까? 고통 너머에 축복이 보인다, 그런 얘기죠. 아이가 비록 공부할 때 고통스럽게 한 문제를 두 가지로 풀었다고 한다면은 두 대입 방법, 가감법을 완벽하게 이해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그렇지, 이 경우는 가감법이 더 좋다, 이 경우는 대입법이 더 좋다, 얼씨구 좋다, 아하, 고개만 끄덕끄덕하고 넘어가도 돼. 그렇지, 이건 그렇지, 이렇게 대입하면 되겠다. 아셨죠? 네. 그런데 허구한 날 한없이 문제만 풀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 너무 지쳐버리는 거죠. 수학은 뭡니까? 항시 왜 배워야 하는가? 가감법 왜 배워야 합니까? 대입법 왜 배워야 합니까? 표 왜 만들어야 됩니까? 순서상 왜 만들어야 됩니까? 그래프 왜 만들어야 됩니까? 그 이유 분명합니까? 안 합니까? 그 이유가 분명하면은 수학 시간은 신나는 거다, 그런 얘기죠. 그 이유가 분명하지 않으면 뭐 때문에 이런 걸 하지? 뭐 때문에 하지? 중이쯤 되면은 사춘기가 왔거나 지나갈 거예요. 요때쯤 되면은 엄마 품을 벗어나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엄마의 영역을 벗어납니다. 그래서 수학이 싫다 하더라도 엄마한테 이야기하지도 않아요. 왜? 엄마한테 이야기하면 엄마가 화냈을 텐데. 그러다 보니까 중이가 포기하는 고비다 그러는 거예요. 수학은 반드시 뭐가 중요하다? 기초가 중요하고 왜 배워야 하는가 중요하고 어떻게 하면 쉽고 간편하고 편리하고 빨리 할까? 그러면서 수학이 학문이 계속 발전하고 있다 그런 얘기죠. 아셨죠? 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일 차 방정식 했는데 일 차 부등식을 할 거예요. 아셨죠? 네. 거의 비슷하지만은 아주 중요한 몇 가지 다른 점이 있어요. 자, 다음 시간을 기대하면서 오늘 재밌었나요? 네. 재미 있었다는 엄마만 신나게 박수.